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델리시움코인 설명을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델리시움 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비트코인 1억 4,552만원대 하락, 전문가들 알트 시즌은 늦어질 뿐 도래할 것이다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내용을 좀 보시면요. 자, 가상화폐 전문 매체인 비인크립토는 전문가들 분석을 인용하며 알트코인 시즌 도래가 지연되고는 있지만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자, 글로벌 투자 플랫폼 트루노스 공동 창립자 이 윌리 추앙은요, 알트코인 시즌이 늦어지는 이유로 바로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를 꼽았는데, 자, 이 기관 투자자들이 현재 비트코인 상승 랠리를 주도를 하고 있고 그들의 알트코인 관심도는 낮다. 기관 투자자들에게 이 알트코인은 여전히 위험성이 높다라고 여겨져 알트코인 투자로 옮겨가는 속도가 늦어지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만 비트코인 상승세가 단기적으로 지속된 뒤 알트코인 상승세가 시작될 수 있다라고 짚었는데, 자, 일단 이 기관 투자자들이 바로 고래 세력들이요. 고래들. 자, 그런데 이 기관 투자자들, 즉 고래 세력들이 지금 현재 이 알트코인의 이런 그 투자가 늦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지금 현재 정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비트코인 이 도미넌스가 정점을 찍는다라고 하면은 이때부터 알트코인 시즌이 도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이 고래 세력들이, 이 기관 투자자들이 알트코인 투자에 지금 조금 꺼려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정점을 찍는 시점이 바로 이 알트코인 시즌이 도래를 한다라는 건데, 자, 일단은 그 시간이 조금 늦어지고 있을 뿐이다. 늦어진다. 그러니까 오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분석가들도 분석을 한 게 늦어지고 있을 뿐이고 오는 거는 당연하다. 무조건 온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이렇게 알트코인을 투자를 하고 있는 우리 홀더분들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점을 향해 지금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이제 이때부터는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이 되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이 알트코인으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자, 암호화폐 사업으로 5억 5천만 달러 벌었다. 그렇죠? 제가 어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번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4조를 베팅했어요. 4조를. 어디에? 코인에. 이 트럼프 대통령은요, 여러분들 대통령이기도 하지만 엄청난 장사꾼이란 말이죠. 그렇죠? 본인이 밈코인 만들어서 어때요? 그 밈코인 많이 산 사람들만 만찬 열어가지고 밥 먹고 했잖아요. 그만큼 본인한테 돈이 되고 이득이 되는 그런 곳에다가만 투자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이런 코인들, 가상화폐들 여기에 4조를 투자를 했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이 코인 시장이 불장이 올 수 있다라는 반증이 되겠죠. 그렇죠? 4억, 400억도 아니에요. 4조예요, 조. 분명히 투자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현재 어떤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고 매수를 하고 있는지 그 코인들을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5년도 하반기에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바로 델리시움 코인이요.
지금 이 델리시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고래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추가 매수하겠다라는 의견이 93%가 넘어가고 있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터진 내용으로 인해서 우리 델리시움코인 충분히 100원까지 대상승 확실하게 열려있기 때문에 오늘 이 델리시움 코인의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호재 내용 단독으로 입수를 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시점 가장 부유한 나라 어딥니까, 여러분들? 가장 부유한 나라 바로 중동이에요. 이 중동 지역 내에서도 두바이. 자, 이 두바이라는 지역은 여러분들 머니 파워가 굉장히 센데 최근 이 두바이 왕족 측에서 이 델리시움 코인에 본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라는 해외 속보가 떴습니다. 투자 자산이 자그마치 270조예요. 어마무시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중동 세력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 대량으로 매집을 시작했을까요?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되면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세력이 있다라는 거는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코인은요, 이 고래 세력. 이 고래 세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세력들의 가격 개입이 굉장히 심한 편인데 최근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해서 시세를 예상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 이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바로 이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시점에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아들, 자신의 장남을 두바이로 특파를 보내요. 갑자기. 왜 보냈을까요? 너 두바이 가서 사업하고 와. 그래서 보낸 거예요, 트럼프가 자신의 아들을. 그래서 이 사진이 뭐냐면 트럼프 주니어와 두바이 억만장자 사원이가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포착을 했고요. 앞으로 이 전 세계 자금 흐름의 중심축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 이 두 시장의 결합, 여기에 좀 발을 맞춰서 우리도 대응하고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충분히 델리시움 코인에 굉장히 호재이기 때문에 조만간 큰 폭으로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델리시움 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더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바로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먼저 제가 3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거. 자, 이게 뭐냐면 이 3월 달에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 중에서도 여기 10번 항목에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바운스 토큰의 중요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고요. 자, 제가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6일 510%. 자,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로 가서요. 3월 6일 한번 찾아볼게요. 자, 3월 5일. 자, 이때가 3월 6일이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이렇게 찍었을 때 몇 프로 나왔습니까? 554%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어요? 3월 6일 510%. 510%예요. 근데 실제로는 550%가 나왔단 말이에요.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바로 24번 항목의 게임빌드 코인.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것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31일 200%입니다. 자, 빗썸으로 갑니다. 자, 3월 31일 언제일까요? 자, 3월 31일 요때네요. 그쵸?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더니 몇 프로 나왔어요? 201%. 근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200% 이상 상승 예상이 된다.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요. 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2월 18일 날짜에 매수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라고, 그렇죠? 다 말씀을 드렸고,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15,000원 구간 말씀드리고 저도 15,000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456%, 평가손익 9,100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3월 22일 날짜에 매수가부터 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4원 구간대에서 매수 들어가서 수익률 187%, 평가손익 1,800만 원이 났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그리고 얼마나 올라갈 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상단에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010-6344-5857, 저 장민호 번호 저장해 두시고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보고서로 돌아와서 제가 5월 끝에 미리 이렇게 6월달 보고서를 받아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자, 바로 여기 보이시는 이 5월달 투자 내역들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 11번 항목에 종목명 있고요. 그 종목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번역을 해봐 드릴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뭐라고 나옵니까? 6월 29일 8억 3,600만 달러 투자 후에 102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따로 이렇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6월 29일 날 최소 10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그다음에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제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저 장민호 대표 번호로 010-6344-5857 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